안녕하세요. 무결점 세무를 안내해드리는 노택스TV 김찬수 세무사입니다. 신정부가 사전에 예고했던 부동산 정책이 5월 10일부터 소급 적용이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 세 가지에 대한 간단한 설명과 추후 고려가 더 필요한 것들에 대한 영상입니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보도 자료가 5월 9일 5시에 배포가 되었고 5월 10일부터 소급 적용이 되었죠. 개정사항은 누구나 알고 있던 양도세 중과 배제, 그리고 2번과 3번이 추가적으로 들어왔는데 양도세 비과세 보유기간 재기산 제도를 폐지한다는 것과 함께 일시적 2주택 비과세 요건을 완화. 자세한 건 이제 하나하나씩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1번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세 중과 1년간 한시 배제. 아쉬운 점은 이게 이제 1년이라는 건데 선거 전에는 2년이었잖아요. 근데 일단 1년으로 시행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제 예상으로는 1년으로는 이제 정책 효과를 좀 내기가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아마 요때쯤 돼서 이전에 2년으로 연장한다고 하고, 그리고 현 정부 내에서는 이 2년이 지나서 중과는 없다, 요런 식으로 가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만 일단은 1년으로 시행이 됩니다. 기존에 이제 양도세 한계세율이 45였고 중과가 3주택이면 이제 30%가 더해져서 국세는 75%, 여기다 10%까지 더하면 약 82.5%가 한계세율로 부과가 돼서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주택을 양도, 매각하기에 부담스러웠는데 일단 이게 없어지는 거죠. 요 부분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증특공제도 가능하고 소득세 기본세율로 양도세를 계산하겠다, 이겁니다. 2번입니다. 1세대 주택 양도소득세 비과세 보유기간 거주기간 재기산 제도 폐지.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런 규정이 없었어요. 이게 뭐냐면 2주택만 가져도 2021년 1월 1일부터는 죄악시 하는 거죠. 쭉 집이 있다가 이렇게 요 기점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러면 이 주택을 팔잖아요. 그럼 요 매각 시점부터 다시 2년 보유, 2년 거주를 더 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걸 만약에 매각하고 이것도 매각하고 지방으로 내려가려고 하시는 은퇴자들 같은 경우는 2년 더 사셔야 되는 거예요. 비과세 다 포기하고 그냥 가셔도 되긴 하겠죠. 막지는 않으니까. 근데 실질적으로 막는 효과가 있죠. 거주를 이전하는 걸 제한하는 그런, 저는 이제 악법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폐지가 됐죠. 이게 새로운 걸 도입한 게 아니라 예전에 원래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으로 그냥 돌려놓은 거예요. 3번 이사 등 일시적 2주택 비과세 요건을 완화하겠다. 현재 지금 조정지역 내에서는 집을 1주택으로 갖고 있다가 2주택을 이사를 가려고 이렇게 되면 오버랩되는 이 겹치는 구간이 있잖아요. 이게 지금 1년이죠. 1년 내 이사도 해야 되고 전입신고까지 맞춰야 됩니다. 1년이라는 기간이 맞추기가 솔직히 용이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이거를 너무 제한했죠. 그리고 더 문제는 요때쯤 아마 임대차 3법이 도입되면서 2년을 거주 만약에 임차인이 있다면 이때는 어떡하냐. 국세가 이후 부랴부랴 이 예외 규정을 넣었죠. 이렇게 하고 요 규정을 맞춰서 1세대 2주택 비과세를 받으려고 할 때쯤 어떤 허들이 있냐. 취득세에 대해서 중과가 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지방세에는 이런 예외 규정은 없습니다. 그래서 지방세와 국세가 다르다. 이 혼란이 아주 많았습니다. 그래서 아마 요것도 빨리 맞춰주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이 규정 세 가지가 나오고 나서 제가 이제 바라는 점을 좀 적어봤는데, 취득세 개정을 합리적으로 신속하게 국세와 좀 맞춰주세요. 국세와 지방세를. 그리고 취득세율도 중과세율이라든지 증여취득세율도 예전으로 돌리는 게 맞지 않을까. 증여하는 것도 너무 죄악시하잖아요. 그래서 조금 합리적으로 개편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징벌적 조세는 더 이상은 없었으면 합니다. 이 정부 내에서는. 그리고 계속적으로 그래야 된다고 좀 봅니다. 뭐 논리도 없고 그냥 정치적 논리, 세법적 아무런 논리도 없어요. 이걸 뭐 하는 짓인가. 그래서 이런 건 좀 없었으면 싶고, 그리고 1세대 1주택에 대해서는 양도소득세 이연 제도 그리고 취득세 공제 제도를 좀 도입했으면 하는데, 이걸 좀 자세히 설명을 하다 보면은 영상이 길어지겠죠. 영상을 달리 별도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 정부가 새로운 제도를 도입했다기보다는 예전에 있던 제도로서 그냥 돌이키는 거예요. 뭐 새로울 건 없습니다. 옛날로 그냥 돌이키는 거고, 이전 정부가 조금 과도하게 세법을 적용하지 않았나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 모든 것을 종합할 하나의 규정을 남기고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여러분께 남기고 싶은, 감사합니다.